김민재의 약점이 드러났습니다. 바이에른 뮌헨과 볼프스부르크의 분데스리가 1라운드 맞대결. 독일 현지에서 김민재의 플레이에 대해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우파메카노와 함께 중앙 수비 듀오로 선발 출장한 김민재 선수는 동점이던 후반 55분 백패스 실수로 비머에게 공을 내줬고 결국 역전골을 허용하고 말았는데요. 경기는 다행히 뮌헨의 3대2 승리로 끝이 났지만 김민재는 후반 81분 다이어와 교체되고 말았고 평점도 5.6으로 최하점을 기록했죠. 한편 독일 국가대표 출신 해설자 사미 케디라는
명백한 김민재의 실수네요. 세리에 시절 괴물 같았던 모습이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라며 안타까워했고 팬들도
분데스리가 압박에 적응을 못하는 것 같아.
이탈리아가 더 맞는 리그였던 건가? 라며 강한 압박에 고전하는 김민재의 단점을 지적했는데요. 김민재 선수는 실수를 털어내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김민재가 숨기고 있었습니다. 뮌헨이 김민재의 대체자를 고려하고 있다는 현지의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지난 1라운드 볼프스부르크와의 개막전에서 치명적인 실수로 역전골을 내줬고 경기가 끝나고 뮌헨과 독일의 레전드 마테우스로부터 공을 가지고 있으면 불안하며 뮌헨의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라는 혹평을 받았는데요. 그러나 경기 이후 독일 매체 테제는
김민재가 81분에 교체된 이유는 부상 때문이다. 뮌헨은 이미 부상자가 많고 추가 영입을 고려 중이다.
라며 김민재 선수가 알려지지 않았던 허벅지 부상을 안은 채로 경기를 소화했으며 추후 결장 가능성까지 있기에 뮌헨이 선수 영입을 고려하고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이를 본 팬들은 월드컵 예선 경기는 뛸 수 있는 건가?
개막부터 부상이라니.
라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네요.